다리는 어떻게 생긴 거야?
빠빠.
쓰담 쓰담 쓰담
기둥에 받친다고 이게 세워지나 근데?
쓰담 쓰담 쓰담.
아, 진이진이는 이거 못 보겠는데? 보, 보나?
안 보지 걔는.
아니야, 이런 거 좋아한다 그랬어.
좋아하나? 진이 그 해답을 알려줘. 우리는 네가 이렇게 문화적, 역사적 유적지를 좋아하는지 안 좋아하는지 이십 년을 삼십 년 가까이 돼가는데 그걸 몰라. 그러니까 그거를 알려줘. 너에 대해서 많이 알고 싶어. 씨발 새끼야. 또 경사가 세도 올라가 줘, 줘야지.
어.
뭐 이렇게
네가 왜 여- 컨셉을 영일이처럼 잡냐?
어?
<laughs> 영일처럼 잡냐? 컨셉을?
아니 너무 가파르잖아. 내려올 때 무섭잖아 저러면.
왕년에 등산 그렇게 했다고 맨날 자랑하면서 어?
아,
아니 등산이랑 저랑 다르지.
아 살이 쪘나 씨와.
뭐라고?
등산이랑 저랑 다르지.
등산, 등산보다 훨씬 쉽지.
등산은 계단을 싫어할 뿐이야.
아, 여기 일로 못 올라간다.
저 뒤로 가나 그럼?
엘리베이터 있냐?
<laughs> 하나 놔줘? 코리아에서 엘리베이터 하나 설치해준다고? 이게 원래는 올라가, 올라갈 수 있나? 어, 있구나. 아닌가? 못 올라가지?
올라가지 말래. climb 하지 말래. 위험해서 안, 안 하는 거야.
이게 계단이 무너질까봐 이걸 해놓은 건데.
저 뒤쪽에 올라가면 있을 것 같은데?
야, 이렇게 보면 존나 까마득하다.
아이 씨부랄.
백이십 센티미터 오르는 거야. 나 내려갈 때가 존나 무서울 것 같은데?
일로 안 가.
일로 안 가?
어.
사고야. 여기 사고 많이 날 거야. 내 기준은. 인간이 이게 네 발로 가는 거고 신은
날아가지 않을까?
아, 여기 좋다.
오.
거기 훼손이 많이 될 것 같아.
여기도 아마 요일마다 못 올라간 날이 있어. 청소 때문에. 여기까지도.
네?
여기가 신전이야. 신전에서 뭐 하냐면은 조상이 <laughs> 이거 한단 말이야.
조상님, 조상님, 조상님.
야, 이렇게 갖고 사진 하나. 이쁜데. 와.
여기 걸탄 좀 그냥 뒷모습. 다리, 다리만 빼고 그러니까 넘어가.
아, 저, 야, 야부터. 다. 좀 찍어.
어떻게 하라고?
나, 나 촬영 좀. 좀 다 담게.
여기 앉아서 다리만 걸쳐봐. 거기 나가지 말고. 다리를 걸쳐야 나가면서 보고.
아, 신전.
어떻게 붙이라고?
앉으라고. 아니, 그냥 이렇게 걸터 앉으라고.
하나하나 다 해줘.
그게 어려워, 그렇게 어려워.
아, 나 이게 줄 보고 타느라고.
저쪽 보고. 야, 줄 걸터 앉으라면 너보고 죽으라는 거지, 씨.
그러니까, 아니, 그, 저기,
야,
동네는 사진 찍을 때 그냥 끼만 있고, 그냥 끼밖에 없는 사람이야.
야, 내가, 내가 아무리 그래도 너무 줄에 걸터 앉으라고 그냥 죽게, 씨.
그런 남자야. 동네는 그런 남자야.
됐어.
세너.
동네야, 너.
저거 하나만 찍어줘.
높배짜리, 높배짜리.
뭔 씹소리냐? 동네 저 원숭이냐?
원숭이, 원숭이. 원숭이 뭐, 나, 나 뭔가 했더니 원숭이야. 이게 연못이야. 남자, 여자.
아니야, 이거.
이거야. 남자, 여자. 저 작은 거 있잖아.
뭐 잘못한 것 같은 것 같은데?
아니라고? 맞잖아.
스랑스랑은 여기 있어. 그거 아니야.
아, 파면 이거 맞잖아, 이거. 뭐가 쌍스랑이야.
스랑스랑인
이거 맞는 것 같아. 큰 연못 저 옆에가 작은 연못 아니야?
이거야. 이거 아까 말한 거, 맞아. 그 남자 연못, 여자 연못 해가지고 두 개 해놓은 거.
남자 뭐 크고 여자 뭐 작고?
어.
어, 여자 저 뒤에 조그만 거.
어, 아무 그래야지.
어.
감히 뒤집년들이.
근데 이제 여기서 보고, 여기서 이제 엘리먼트.
지금 어디 간다고?
코끼리 사원.
코끼리 아저씨는 조시 그대요. 과자를 주면은 조스로 받지요.
과자를 주면은 조스로 받지요.
Elephant Terrace, yeah, it was used as a stadium.
어, 너 동남아 영어 왜 이렇게 안 되냐? 에리펀 이거는 저 칠 번 방의 선물 그거고.
실망이 어떠지?
아니, 동남아 영어 늘어지면 안 돼. 짧고 강렬하게. 그리고 단어 단어만. 세 글자면 두 글자로 줄이고 두 글자면 한 글자로 줄이는 게 동남아 영어라고.
어, 뭐가 없네?
아니, 씨, 코끼리 어디 갔어?
아니, 나, 나, 나 코끼리 동상도 쫙쫙쫙 있을 줄 알았는데 없네?
<laughs> 코끼리 아저씨.
근데 왜 코끼리 동상이야?
불러야지 나오지, 코끼리는.
어?
코끼리가 없는데 왜 코끼리 동상이야? 나는 코끼리 동상이래 양쪽에 코끼리들이 딱 줄 서 있을 줄 알았는데 이렇게. 없네.
그런 거겠지. 여기서 이제
야, 코끼리들이 다녀서 코끼리 동상, 그, 테라스인가?
코끼리를 키웠다든가.
그니까 지나 코끼리들이 다니는 길 아니야?
길이 잠깐만. 아직 코끼리 동산, 코끼리, 코끼리 테라스 아닌데?
내가 코끼리 테라스야, 여기가.
맞네?
어. 길인가 보다, 그냥 길.
이게 왜 코끼리 테라스지?
몰라. 어, 이렇게 보인다.
여기서 보면 코끼리들이 보였다는 거 아니야? 차 마시고 놀면서 보면?
어, 그지?
뭐 무대 설치하네. 뭐 행사하나 보다.
어저께 걔네도 오는 거 아니야?
This is the stage where you can see all
어?
내일 하나? 아, 내일 이렇게 하면 금방 하는 건데?
어저께 걔네도 온다.
어, 코끼리냐? 사자네?
응. 이게 사자가, 사자가 아니라 그, 아, 이거
응.
해태, 해태.
미얀마, 미얀마 국장에 보면 요거 있어.
응.
그건 거야.
해태, 해태.
원래 꼬리가 있었나? 떨어져 나온 걸까? 똥꼬네?
이거 똥, 똥거 아니냐?
똥꼬, 똥꼬.
뽑아놓은 거 아니야, 그거?
힝.
손이 지원해주네, 이거는.
아, 이거.
어, 코끼리 테라스 보드미 그거는 한국이 지원해주네.
어, 한국도 뭐라도 해야지. 다 일본, 중국 저기 그냥 기부해주고.
꼬랑. 이거 한국이 해주는 거네, 이거는.
코끼리.
아, 얘 상아 있네. 근데 상아가 얘네는 일체형인데, 얘네는 붙였어. 그치. 얘는 일체형 안 잘라진 거 맞는데, 얘네는 붙이, 붙여놓은 거야.
음.
잘라졌잖아, 다, 여기다.
누가 뭐 건축학을 공부하는 건 아니잖아? 가자.
이렇게 하는 거지.
아이고. 어떤 저기를?
자, 우리 조각, 조각가나 할까? 어, 여기 사진 잘 나오겠다. 아. Good afternoon.
제니 제니 afternoon.
Good afternoon. 아이, 준.
야, 여기 다 안 나오지? 거기에.
어, 아, 저, 저기, 거기 다 안 나오는 것 같아. 자주, 이건 좀 자주 큰 것만 나오는 것 같아.
그치?
근데 이거, 이거 다음에 저거야. 오늘 마지막 그거 같아. 지금 가는 길에 딱 있는 건 다 가고 있거든. 그, 나는 적혀진 것만 있어가지고 그것만 보는 줄 알았는데 중간중간에 사이사이에 그걸 다 봐버리네. 아, 우리가 저기서 그것만 보는 줄 알고 지금 나왔으면은 오버됐겠었겠는데, 시간이. 그래도, 그래도 세 시 안에는 끝나겠다. 우리는 빠르니까.
응. 솔직히 힘들다.
그 준이는 못, 못 하겠는데, 이거?
아, 십 분까지 올라가네? 여기 다 지쳐 보이냐,
좀.
아, 씨, 힘들어.
아, 이쪽이 계단이 좁았어.
뛰어, 가, 가. 태어나보면 지금 개, 개가 됐어.
이렇게 아니, 개인지 아닌지 선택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안녕. 자, 자.
정말 레드 피아노에서 뭐 먹을 거야?
스테이크. 이게 변을 보려면 기름기 있는 걸 먹어야 돼. 이게 지금 그 쌀국수 이런 거 먹으니까 이게 밀어내질 못하겠어. 기름기 있는 걸 먹어야 돼.
아, 씨발, 존나 다 잘 나오더.
미안해. 까탈스러워서 그래. 나도 씨발 그냥 아무나 먹고 싸고 싶어 지금.
그래도, 그래도 최고의 까탈레나는 제니 제니
이게 배가 지금 존나 빵빵해져 있는 상태야.
제니 제니.
I get the money and it's right on cue. Keep the duffel bag up inside my coupe. Hold a couple racks, tell 'em I love you. You wanna be a boss, do it like I do. Uh, yeah. Get that money, I'ma flex. I get that money, I'ma flex. I get that money, I'ma flex. You now rocking with the best. Stepping on the gas, no brake light. I got a big dream and I aim high. Take a risk every time I play dice. I shake 'em up and it's snake eyes. I'm the same guy on the same grind. Busy printing money, watch the paint dry. My intuition told me through the grapevine that I'ma get rich and I ain't lying, yeah. Get that money, I'ma flex. I get that money, I'ma flex. I get that money, I'ma flex. You now rocking with the best.
옛날에 그게 유행이었네. 그 춤이.
그 추임새 넣는 것도 비슷비슷하잖아.
그럼 걔도 다, 딱 걔가 이런 유명한 애들 걸 부를 거 아니야. 그럼 걔가 부른 대로 걔네도 따로 부를 거 아니야. 어제 부른 거 같긴 한데 저 노래?
이 새끼 추임새가 음! 으아! 으아! 이게 항상 있더라고. 아이돌이나 할까?
으아 으아 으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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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걸을까 구경하러? 먹었을까?
아, 존나 죄다 죄다 국산밖에 없어.
잠깐 좀만 앉았다 가자. 어?
죄다 국산밖에 없어. 아, 씨발.
뭐가 삼 달러라는 거야? 한국 사람만 다 카메라 들고 다니는 거야?
어, 다 한국놈들이야. 아씨.
카메라 들고 다 한국 놈들이야.
내일도 먹을 데 많겠네. 저녁 한 끼 여기서 해결하면 되겠다.
근데 야시장 가서 먹는다며.
간식이지, 그거는.
아, 그래? 근데 이게 여기, 여기 나라 음식이 아니고 다 그,
Hi. 안녕. 캄보디아 음식 저, 그, 그, 카레만 맛있더만. 어, 예뻐. 펍이니까 거의 다 이제 술을 먹을 수 있는데.
이게 아닌가 보다. 맨날 펍은 우리처럼 이렇게 막 식당 같은 게 아니고 가볍게 그냥 맥주 한잔 이런 거.
아, 그래도 동양년들이 이쁘긴 이뻐. 중국, 일본.
위로 올라오면 뭐 없는 것 같은데?
어?
한번 쓱 걸어보면 되겠지 뭐. 뭐 있나. 그래도 돌아봐야지 또 창호가 또 이제 미련 안 버리고 여운 났는 거지.
아니야.
우리도 볼 거 다 해보고. 어, 머리 뭐 저, 애기 딴 거 저, 저, 뭐?
누구?
저, 매장 안 하고.
와우.
한국 아니고 뭐야?
나나나나나. 카페나나.
<laughs> 형이 주잖아.
우리 일본 놈 됐어.
반대쪽에 또 있는 거야?
그래, 여기가 더 큰 것 같아. 따지고 보면 여, 여기까지 대략 보잖아.
오.
안에도 일단 가정하는데 안에는 모르겠고. 안...
나나나나.
건너래, 건너래.
나나나나. 어.
이렇게.
밴쿠버.
어딘데?
아, 뭐? 밴쿠버 그리들이스.
밴쿠버?
에? 야, 덴바.
덴버, 덴버 너겟. 선즈. 꺼리꺼리. 꺼리꺼리.
달라스.
아, 내가 싫어하는데 버스.
그래도 얘네는 요만큼 질도 다 다뤄줬네, 챔피언 먹고.
아, 잠깐만. 감돈이 있나 모르겠어.
아, 종욱이 오늘 하기 불편했겠네.
왜?
여기 자리가 약간 수직이네.
아, 그래?
아니, 그, 그 상관이 없는데.
아, 거기는 좀 누워서 편하게 하는데 여기는 좀 수직이네, 자리가.
나는 그 시야가, 시야가 답답하니까. 근데,
우리 그 막내가 또 차 갖고 오더라, 차.
Hello. Hello.
나나나나나.
어, 아, 이거 여기 아가씨 안 쳐주나? 이거, 소매엄마 들어오면 같이 앉아 술 먹는 건가 보네.
그치, 또 아가씨 많다 그랬잖아.
번호, 번호, 어, 아, 여기 입구에 보니까 양쪽에 이렇게 쫙 앉아있네.
한번 가?
아, 나는 피곤하니까 빨리 내일 가야지. 씨. 근데, 리치 형, 내일 새벽 네 시에 가, 다섯 시에 가야 돼. <laughs>
맥주 한잔 더 마셨더니 맥
여기 라이브다. 라이브, 라이브가 돼. 슈퍼가 여기도 있네, 여기도.
노래 내가 더 잘하겠다, 씨부랄.
슈퍼가 없네.
저기도 있네. 아, 그러니까 여기 거의 그런 시티 많네.
씨발, 빡촌이야, 여기?
여기 만들어 우리 바닥이 지랄이야.
삼 달러가 맞긴 해.
그래, 아, 나 오십 센트 줘라, 아이씨.
<laughs>
맥주를 사올 걸 그랬나?
그냥, 그냥 자자.
그래요.
이거 미안해지네.
와우.
Wow.
어우, 우, 우스, 으. 진짜 문 닫았다. 어. 쉬어, 쉬어, 야.
Stop.
자.
일어나네. 네.
Thank you.
어제 멀네. 음. 개판이다.
My beautiful.
너무 개판이야.